안녕하세요. 부동산에 양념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이달 분양 예정인 영통 아이파크 캐슬 3단지에 양념 좀 쳐보겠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과 롯데건설 컨소시엄이 짓는 이 단지는 수원시 영통구 망포 4지구 3블록에 지하 2층, 지상 19층, 9개 동 총 664가구 규모로 조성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2년 9월이고 전용 면적별로 59제곱미터, 75제곱미터, 84제곱미터, 105제곱미터, 189제곱미터 등 최근 귀한 몸 대접받는 중대형 평형대로 구성됐습니다. 이 단지가 망포 4지구 중심에 들어선다는 건 장점으로 볼 수 있을 텐데요. 지난해 초 입주한 영통 아이파크 캐슬 1, 2단지와 영통 아이파크 캐슬 3단지 그리고 4, 5단지까지 대규모 브랜드타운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단지의 장점은 무엇이냐? 망포초, 잠원중, 망포중, 망포고, 영통 명문학군으로 도보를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보이네요. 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다고 하는데요. 분당선 망포역을 통해 1호선 및 경부선 환승이 가능한 수원역까지 10분대면 이동 가능하다고 합니다. 역까지의 거리가 조금은 아쉽네요. 또 덕영대로 1번 국도 등을 통해 수원시 전역으로의 이동이 수월하고 용서 고속도로, 경부 고속도로, 영동 고속도로 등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이동도 쉽다고 하네요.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신동 카페거리, 망포역 상권 등과의 접근성도 좋다고 하니 두루 갖췄네요. 여기에 인근으로 글빛 누리공원, 지성공원, 잠원공원 등 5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녹지시설이 조성돼 있으며 실수요자들의 관심을 끌만하네요. 특히 전 가구 4베이 평면 설계와 함께 수납 특화 설계까지 적용된다고 하니 분양가만 착하게 나온다면 1순위 마감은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분양가는 얼마에 나왔냐? 모집 공고를 보니 평균 분양가가 1,800만원대로 나왔습니다. 전용 면적별로 59제곱미터가 4억 4,400만원에 84제곱미터는 6억 1,700만원 정도네요. 그럼 예상되는 시세 차익이 궁금하실 텐데요. 올해 6월 기준 영통 아이파크 캐슬 1단지 전용 59제곱미터가 분양가 대비 2억 8천만원에 84제곱미터는 3억 3천만원. 입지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보다 높지는 않고 약간 비슷하거나 빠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문재인 대통령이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시대를 종식시키겠다고 말한 건 다들 아시죠?
부동산 투기를 통해서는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1순위 자격요건을 보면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선정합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제 30%와 추첨제 70%로 선정한다고 합니다. 발코니 확장비도 궁금하실 텐데요. 전용 59제곱미터가 990만원, 전용 84제곱미터는 1,300만원으로 확정됐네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유의사항일 텐데요. 도로가 인접해 소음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과 인근 비행장으로 인한 소음, 청약 신청 전 꼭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분양 일정을 보면 이달 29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31일 1순위 청약을, 오는 8월 3일 2순위 청약을 진행하는데요. 당첨자 발표는 8월 7일이네요. 정당 계약일은 8월 18일부터 24일까지인데요. 당첨되신 분들 미리 축하드립니다. 신축의 억대 프리미엄이 예상되는 만큼 청약 자격 요건이 된다면 무조건 고고! 아시죠?
수도권 부동산의 중심, 부동산 전문 뉴스 브랜드 비즈엠.